자, 이십이 년 십일월 고일 전국 모의고사 삼십이 번 지문 강의하겠습니다. 자, 이거 빈칸 추론으로 출제했던 문제네요. 자, 그죠? 뭐, 어법을 하나하나 잘 익히세요. The best way. 자, 그 다음 일단 주어 best way가 나오고, 그죠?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요, 여기 in which부터 어디까지가, 여기가, our lives까지가 밑줄 그어볼게요. 자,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자, 관계부사절이에요. 여기 우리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요, 뭐하고 똑같아? 관계 부사하고 똑같아요. In which. 그 다음에 원래 way 다음에 관계부사는 뭘 써야 돼, 원래는? 원래는 how가 와야 되는데, 그지? The way how. 근데 the way how는 같이 쓰면 될까, 안 될까? 같이 쓰면 안 되죠, 그죠? 됐죠? 그래서 how는 못 쓰고 생략시키게 되고, 근데 how 대신 in which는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뒤에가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하고 똑같으니까 뒤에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는 거예요. 방법이긴 방법인데, 자, innovation이 뭔 뜻이에요? 혁신이죠, 혁신. 어떤 혁신이 바꾼다 우리의 삶을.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 왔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혁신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e동사, 동사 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전치사 플러스 by, 전치사 플러스 뒤에 ing 동명사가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가 보어로 쓰인 거예요. 동사 보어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by 플러스 ing가 뭔 뜻이야? 뭐뭐 함으로써. 그죠? 그래서 혁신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가장 베스트한 방법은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뭐 함으로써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뭐뭐 함으로써이다. 그 다음에 여기 또 문법이죠. 자, enable라는 자, 동사는 오형식에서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보어로 받는 거예요. 그죠? 정리해볼까요? Enable 목적어. 보통 사람이 많이 나오죠. 뒤에 보어로서 뭐가 온다? To 동사 원형이 뭘로서 온다? 목적 보어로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석은 목적어가 to부정사 뭐뭐 하는 것을 뭐하게 하다? 가능하게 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가능케 하다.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목적어 사람들이요. To work 일하는 것을. 근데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핵심은 요거예요. 핵심은 요거. For each other. 누굴 위해서? 다른 서로를 위해서. 그죠? Each other는 서로 서로잖아. 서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서로 서로를 위해, 남을 위해서 사람들이 일하던 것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이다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이제 뭐야? 분업을 하네, 분업. 먹고 사는데 좀 효율적으로 살려면은 자, 내가 전문 분야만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일만 잘하면 먹고 사는데 다른 서비스들은 남한테 다 제공받으면서 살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그죠? 그러니까 먹고 사는데 뭐 먹고 뭐 음식물 만들고 이런 거를, 그치? 내가 자, 다 할 필요가, 내 일도 하고 음식물도 만들고 이런 걸 내가 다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내가 어떤 뭐야, 남을 위해서 내가 다른 일을 해주고 내가 돈을 받잖아. 돈을 벌면 그걸로 내가 뭐야, 먹을 걸 내가 사서 먹을 수가 있으니까, 식당 가서 사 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어떤 음식 만드는 일은 남한테 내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여기 거의 주제 문장이에요. 첫 번째 문장이 여기가. 자, main theme. 자, theme은 뭐야? 뭐 주제라고 봐도 되고. 뭐에? Human history. 인간 역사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주제는 그 다음에 다 is 다음에 이거는 that절이, 얘는 접속사 이끄는 완전한 명사절이요. 접 완전한 문장 접속사니까 완전한 문장 따라 나오겠죠? 여기에 뭘로 쓰였어? 보어절로 쓰인 거죠. 그죠? 어디까지? 어, 문장 끝까지네. 대시 이끄는. 그치? is 다음에 보어로 쓰인 거죠. 자, 결국 뭐야? 인간 역사의 가장 주된 테마, 주제는요. 자, 뭐야? 우리가 become 되었대요. 그 다음에 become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피, 피원, 피피원 여기가 전문화 더. 자, steadily는 뭐 꾸준히 일정하게, 급격한 게 아니라 약간 일정하게 꾸준히. 꾸준히란 얘기는 뭐야? 그냥 천천히 점진적으로 이런 뜻이겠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 꾸준하게 더 뭐해지고 specialized 전문화되어지고 요거랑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become 다음에 형용사 보어 하나가 더 띄워봅니다. 그 다음에 더 여기가 피피투죠. 그죠? 다양화되어진. 그죠? 그래서 여기 become의 동사에 자, 얘가 주격 보어 일, 얘가 주격 보어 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더 전문화되어지고 뭐에? What we produce. 자, 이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관계대명사 what. 앞에 선행사 있다 없다? 없고 뒤에 주어 동사는 있는데 produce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고 그 다음에 해석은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what we produce 하면은 우리가 생산하는 것에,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에, 우리 인류가 만들어내는 것에 더 꾸준히 더 전문화되어지고 그 다음에 steadily 꾸준히 더 뭐야? 그 다음에 diversified는 뭐야? 다양화되어 많아졌다는 얘기죠. 종류가.
그치? 먹을 것도 얼마나 많아요. 과일도 얼마나 많고, 그죠? 마트 가면 막, 그죠? 먹을 게 얼마나 다양하겠어. 그죠? 뭐에? What we consume. 우리가 소모할 수 있는 것, 소비할 수 있는 것. 됐지? 얘도 관계대명사 what. 그지? 어떻게 해석해요? 것으로 해석하죠. 그죠? 이 what을 학교에서 분명히 that으로 바꿔놓고 시험 문제 낼 겁니다. That으로 착각하면 안 되죠. 자, 앞에 자 선행사가 없으니까 접속사인데 that이 오면 뒤에 완전한 문장 와 있는데 이것도 consume의 목적어가 없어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됐죠? 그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요거랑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소비하는 것, 소모하는 것에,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소모하는 것에 꾸준히 더 다양화되어졌다. 만들어내는 것도 더 전문화되어지고, 전문화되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자, 그제 어떤 좀 더 세분화되어지고, 그지? 자, 어떤 뭐야? 그러니까 뭐 그냥 아무나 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뭐야? 자, 그지? 자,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생겨서 그 사람만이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지? 직업이 세분화되어져 가지고 이제 그거 하나만 전문적으로 하고 해도 밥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그게 더 전문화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에 더 전문화되어지고 이제 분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더 뭐야? 우리가 소모하는 것에 또 다양화되어졌다는 얘기죠. 됐지, 그지? 그래서 we move away, 우리는 이제 벗어났다는 얘기야. 이동했다는 얘기는 벗어났다는 얘기야. Away. 어디에서? 어디에서? From A to B. A에서 벗어나서 B로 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A에서 A로부터 B로 이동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야? Unstable, 좀 불안정한, stable 안정한인데 그래서 unstable은 뭐야? 불안정한. 뭔가 과거에 안정스럽지 못한 self-sufficiency라는 것은 이건 뭐야? 자기가 충족한 거니까, 자기 충분이니까 이건 자급자족이라고 하죠. 이건 분업 없이 자 어떤 시골에서 모든 거, 모든 쓰고 마시고 이런 할 것들을 모든 것을, 그치, 생산 과정을 화폐가 있기 전에 그런 것을 내가 다 만들어서 쓰던 것을 자급자족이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불안정한 어떤 자급자족을 자 어떻게 safer 더 안전한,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Mutual, mutual 혼자 하는 게 아니라 mutual 상호적인, 서로 간에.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상호적인, 서로 간에. 그죠? 그래서 interdependence 의존이죠. 의존. 내가 이 일을 내서 이 일을 해줄 테니 너는 나에게 이 일을 줘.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잖아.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그제 너네 공부를 가르쳐 주죠. 그죠? 공부를 가르쳐 줄 테니 자 니네가 와서 수강료를 내니까 자 내 먹고 쓰는 것은, 내가 먹고 사는 거는 니네가 자 대신 해줘. 그죠? 요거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그 상호 의존이에요. 상호 의존.
자, 학교에서 가끔 가다가 이거 이건 interdependence니까 의존이죠. 여기 inter야. 그러니까 여기가 inter가 아니라 in, in이 붙어서 independence로 갈굴 수도 있습니다. 알겠지? independence는 뭔 뜻이야? 동, 의존이 아니라 독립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independence하고 착각하면 안 돼요. 그지? 요걸로 살짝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independence 독립이 아니라 interdependence 의존입니다. 상호간에 더 안전한 상호간의 의존에, 그지? 의존에 의존으로 자, 벗어났다는 얘기란 말이야. 이동했다는 얘기야. 그지? 서로 더불어 사는 삶이죠. 이게 우리 사회란 얘기죠. 그죠? 더불어 사는 삶. 그죠? Give and take. 됐지, 그지? 자, 서로를 위해서 사는 삶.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결국 뭐야? By concentrating. 자, 우리가 concentrate on 알죠? Concentrate on. 어디 어디에 뭐하다? 집중하다. 자, 여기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됐죠? 자, serving 충족하는데 집중함으로써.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라 others 다른 사람의 필요. 그지? 다른 사람의 필요에 자, 서빙한다는 얘기는 충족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쉽게 하면 이제 직장인들이 결국 뭐야? 남의 사업에 가서 남의 사업장에 가서, 그지? 남의 남의 어떤 그 돈을 벌어주기 위해 갖고 가서 출근해서 아침 아니 그러니까 자, 일을 하잖아요. 그지? 어떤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도 그렇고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도 그렇고 학원에서 일하는 어떤 학원 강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남의 사업장을 위해서, 자, 남의 어떤 다른 사람들의 어떤 필요성을 위해서 얼마 동안 직장인들 얘기하는 거예요. forty hours 사십 시간 a week, 한 주에 사십 시간이라는 얘기는 하루에 아홉 시 출근해서 다섯 시 끝나면 하루 여덟 시간 근무죠. 그죠? 아홉 시 출근 다섯 시 퇴근이면 하루 여덟 시간씩 월화수목금 오 일, 주 오 일 근무. 그래서 오, 팔에 사십. 그죠? 그럼 여기 사십 시간이 근무장에 나와. 이게 보통 보편적인 직장인들 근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 주에 사십 시간 동안 다른 사람의 필요성을 자, 충족시키는데 집중을 함으로써, 쉽게 얘기하면 남의 사업장에 가서 남의 회사에 가서 돈 받고 일해 줌으로써 돈을 받잖아. 근데 그것을 뭐라고 불러 우리가? 자, which의 선행사는 요거 서빙 충족시키는 거 요겁니다. Which의 선행사는 충족 남의 필요성을 충족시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뭐야? 자, 뒤에 which는 뭐야? 자, 뒤에 주어 동사 오형식에서 잡은 목적어입니다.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생략 가능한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됐죠? 그렇게 충족시키는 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직업이라고 부르는. Job이라고 부르는. 됐지? Job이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어디 회사에 가가지고 회사원이라는 어떤 job이라는 거잖아. 자, 이렇게 집중을 함으로써 남을 위해서 일해줌으로써 돈을 받고, 자, you can spend 너는 보낼 수가 있어. 돈을 받아오니까. 자, 자, 그럼 시간을 이렇게 두 개로 쪼갠 거야. 그러니까 one time은 뭐야? 하나는 남을 위해서 일해주는 시간이 하나고, 그럼 나머지 시간이 있겠죠, 그죠? 그 나머지 시간 다니까 뭐야? the other로 쓰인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시간을 둘로 쪼개서 한쪽은 남을 위해서 일하는 시간 사십 시간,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뭐겠어? 나머지 한 시간은, 나머지 한쪽 시간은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이잖아. 그게 나오잖아. 나머지 seventy-two hours. 자, 뭐야? 칠십이 시간. Not counted. 세진 않았대요. 오십육 시간. 어디 있는 침대에 있는 자는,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을 빼야 되겠죠. 그죠? 그죠? 잠자는 오십이 시간은, 자, 오십육 시간을 빼고, 자, 또 다른 칠십이 시간은, 자, 그 다음 요거. 우리가 spend 시간 노력, 보통 시간 뒤에 ing. 그지? 보면 뭐뭐 하는데, 이 동작을 하는데 이 시간을 쓰다 이렇게 할까요? spend 시간 ing 많이 나오죠? 그래서 너는 쓸 수 있어. 또 다른 칠십이 시간을 잠자는 시간, 자, 뭐야? 오십육 시간은 세지 않고 칠십이 시간을 rely on, 의존하는 데 쓴다는 얘기야. 나머지 칠십이 시간은 네가 이제 뭐야? 자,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뭐 하는 거, 그지? 커피 마시고 밥 먹고, 그지? 하는 서비스를 자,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네가 만들어 하는 게 아니라, 자, 식당에도 가고 스타벅스에도 가서, 그지? 네가 회사에서 받아온 돈을 가지고 네가 뭐야, 서비스를 네가 만드는 게 아니라, 커피를 네가 타는 게 아니라, 밥을 네가 만드는 게 아니라 네가 제공을 받는 거죠. 커피든 밥이든. 그게 봐봐, 서비스에. 근데 여기 provided가 뭐야? 피피입니다. 제공되어지는 서비스. 너에게. 누구에 의해서? 네가 아닌 다른 사람에 의해서. 네가 써서 짧은 시간, 사십 시간만 일주일에 남의 필요성을, 남을 위해서 네가 일해주는데 집중을 하면 나머지 칠십이 시간은, 그치? 그러니까 다른 people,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또 다른 일을 하는, 다른 전문적인 일을 하는, 그치? 요리를 잘하는, 커피를 잘 타는, 됐지, 그치? 그 운전을 잘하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너에게 provided 뭐 되어지는, 제공되어지는 서비스에 의존한, 자, 의존하는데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합니다. 갑니다. Innovation, 혁신이라는 것은요. has made, 자, has pp 현재 완료가 왔는데, 자, 여기 보니까 이게 또 오형식인데 여기가 목적어 자리에 it이 왔으니까 이거 무슨 목적어? 가목적어예요. 그 다음 여기가 형용사 보어 possible이 먼저 오고, 자, 이 to부정사구 전체 어디까지? 그지? 저 뒤에까지가, 그지? 얘가 진주어예요, 진주어.
됐죠? 가주어, 진주어. 아, 진주어가 아니라 진목적어죠. 죄송합니다. 가목적어니까 진목적어. 그래서 혁신이라는 것은 뭐하게 만들었어요? 일단 진목적어 앞에서 끊어서 해석하세요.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가능하게 했어요. Has made it possible. 가목적어는 해석하지 말고 가능하게 했다. 뭐 하는 것을? Work for, 일하는 것을. 그죠? 뭐를? A fraction of a second니까 second가 원래 일 초예요, 일 초. 일 초의 어떤 fraction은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일 초도 짧은 시간인데 일 초의 한 부분이니까 얼마나 짧은 시간이야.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아주 짧은 시간을 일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어요. 그럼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는 쉽죠? In order to 동사 원형 같은 거 so as to, 그냥 to 써도 됐고요. 그냥 to 동사 원형 써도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하기 위해서? To be able to afford. 그지? 여, 여유를 줄 수 있도록. 됐죠, 그죠? 여유를 가지도록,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죠? 자, afford to가 뭐야? 뭐뭐 할 여유가 있다 이런 뜻이잖아. afford to. 이거 중요한 어휘죠, 그죠? 음, 다 외워야 되는 거야. 뭐뭐 할 여력이 있다, 뭐뭐 할 여유가 있다. 그러니까 turn on, 켤 여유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를? 자, 이제 극단적인 예를 드는 거예요. Electric lamp, 전기 램프를, 그죠? 한 시간 동안. 자, 이거 봐봐. 우리 그냥 저녁에 집에 와서, 자, 저녁에 집에 와서 뭔가 생활을 하려면 전기불을 켜야 되잖아요. 전기불 이것도 누군가는 누군가가 자, 일을 해야지 전기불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근데 내가 그 일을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지? 그래서 이 한 시간 동안, 자, 극단적인 예를 드는 거야. 한 시간 동안에 어떤 전기 램프를, 전기불을 켤 여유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럼 그 대신에 뭐야? 내가 이거, 내가 이 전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불빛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것을 사용하는 대신에 어떤 뭐야? 내가 대가를 내줘. 대가를 낸다는 의미가 뭐였어? 남을 위해서 네가 일을 해주죠. 근데 그 일이 뭐야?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해줘요? 전기불 쓰기 위해서? 아니야. 그죠? 자, 하기 위해서 providing, 제공하는 거야. 한 시간 동안에 전기불을 켤 여유를 갖기 위해서, 자, 결국 뭐야? 아주 짧은 시간에 일을 한. 그지? 자, 이거 뭐야? 이거 우리 뭐 한 달 요거 그 뭐 한 시간이 뭐야? 한 시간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이거를 뭐 전기를 전기불을 뭐 한 달 내내 써도 전기세 뭐 몇만 원 나오나? 그럼 몇만 원이면 우리가 뭐야? 뭐 최저임금으로 쳐도 어디 가서 한 서너 시간만, 한두 시간만 일을 해도 이 전기불 쓰는 것은 자, 우리가 다 사용할 수가 있단 말이야. 우리 전기를 직접 만들지 않고.
그죠? 자, 그런데 뭐 providing the, the quantity of the light. 그 한 시간 양의 어떤 뭐야? 자, quantity는 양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light, 조명, 불빛을 제공하는 거야. 그런 불빛의 양인데, 자, 뭐야? 이거는 자, 동사 붙었으니까 이거는 자, that은 앞에 자, the quantity of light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고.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가 would have 피피는 과거의 추측이에요. 추측. 뭐뭐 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에, 하루 왼종일에 어떤 일을 required, 필요로 했을. 그지? 그러니까 조건이 붙죠. 뭐 했다면 if you had to make it. 그러니까 네가 나무에 봉사 안 하고 네가 그 전기불을 그것을 그 전기의 양을 yourself, 너 자신이 만들어야만 했다면, 그죠? 그 전기불을 뭐에 의해서? 또 여기 by 플러스 ing 나오죠. 모아서 refining, 그지? 정제함으로써. 이제 여기 옛날 전기불 뭐 등불 만들던 어떤 절차가 나오잖아. 그리고 뭐 기름으로 우리가 전기불 태우죠, 그죠? 그지? Sesame oil은 참기름이나 양의 지방을, 그지? 모아서 정제함으로써. 뭐 하기 위해서? To burn, 태우기 위해서. In a simple, 간단한 어떤 램프에서. 아주 복잡한 램프도 아니고, 그지? 이거 원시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아주 간단한 램프에서 태우기 위해서, 태우어서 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지? 등불을 만들기 위해서 참기름이나 자, 양의 지방을 모아서 선택함으로써, 그지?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방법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뭐야? 남한테 안 맡기고, 자, 남한테 남이 제공받는 분업을 통해서 남이 제공받는 그런 서비스를 받는 게 아니라 너 자신이 그 작은 불빛이라도, 자, 그죠? 그 불빛의 양을, 됐지? 자, 여기 make, 자, it은 여기 앞에 나온 the quantity of light를 받는 거예요. 그 불빛의 양을 네가 만들어야만 했다면, 그죠? Whole day, 그치? 자, 짧은 시간 갖고 돼야 돼. 남을 위해서 일해준, 자, 내가 남을 위해서 일해준 것은, 그치? 아주 짧은 시간만 일해주면, 한 두세 시간만 일해주면은, 자, 우리가 한 달 전기세를 낼 수 있는데, 그 불빛을 네가 만들라 그러면은, 결국 뭐야? 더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하루 왼종일의 어떤 일을 필요로 했을, 자, 결국 뭐야? 그 양의 불빛을, 아, 이게 주어가 아니었고, 제공하고 있는 거다. 제공하면서, 그지? 얘는 분사구문으로 써요. 제공하면서 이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이었어요. 동명사 주어인지 알았는데.
그죠? 뭐뭐 하면서라는 뜻으로 자, 뭐야, 분사구문으로 쓰이는 거야. 그다음에 제공했다라고 해도 되고 연속 동작으로. 됐지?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자, 뭐야, 접주동을 대신한 분사구문으로 들어간 거예요. 됐죠? 밑줄 가볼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런데 자, 그죠? 뒤에 거는 자, 많은 인류가 자, 사람들은 살 수 있는데 이거 이게 humanity, humanity 인류인데 자, 그지? 인류는 셀 수 없으니까 many로 못 받고 much로 받았네, 그죠? 많은 인류가 했던 대로 했던 것처럼 주어 동사 썼으니까 얘는 접속사예요. 그죠? 했던 것처럼 언제? In the not so distant 그렇게 멀지 않은 과거, 그렇게 not distant 멀지 않은 과거니까 비교적 최근이라는 얘기죠. 오래되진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distance가 거리가 먼이라는 뜻이야. 멀지 않은 과거에 인간들이 했, 많은 인간들이 했던 것처럼. 많은 인간들이 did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앞에 collect하고 요거를 요거를 대신 받는 거죠. 그죠? 요 문장 여기 이, 이 여기 나온 문장들을 요거를 그대로 쭉 써줘야 되는데 대신 받아서 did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까운 미래, 아니 그러니까 멀지 않은 과거에, 그지? 그다지 오래되지 않은 과거에, 그지? 많은 인류들이 그렇게 등불을 만들려고 직접 뭐야, 그죠? 자, 간단한 등불 만들려고 자, 참기름과 양의 지방을 모아서 정제했던 것처럼, 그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여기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 여기가 여기가 그러니까 너 자신이 그것을 자, 해야만 했다면 자, 뭐야, whole day's work 하루 왼종일 일이 필요로 했을 것이다. 그지? 했을 그런 빚의 양을 제공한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여기 분사구문이라는 거 잘 챙겨주세요. Providing은 알겠죠? 동명사 주어가 아니었어요. 됐습니까? 알겠지? 자, 결국 뭐야? 여기까지. 자, 결국 뭐야? 혁신을 통해서 자, 어떤 전문적인 분업을 통해서 아주 짧은 시간만 일해도 자, 남한테 우리가 자, 다른 서비스들은 남한테 제공받으면서 살 수 있다라는 것이 결국 자, 그치? 이 글의 주제였어요. 첫 번째 문장이 다 드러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십이 년 십일월 전국 모의고사 삼십이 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